안녕하세요, 쌀알입니다. 오늘 알아볼 쌀 품종은 골든퀸 삼 호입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쌀 품종은 모두 농촌진흥청이나 지역의 농업기술센터에서 개발한 것들이었는데요. 골든퀸 삼 호는 국가 차원이 아닌 민간에서 개발한 쌀 품종입니다. 무려 이십 년 동안 사비 육십억을 투자해서 대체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요? 아마도 사랑하니까? 골든퀸 삼 호를 개발한 사람은 시드피아의 조유현 대표입니다. 조 대표는 일본 유학 시절 히말라야 야생 재래벼의 구수한 냄새를 맡고 새로운 쌀 품종에 대한 영감이 떠올랐습니다. 공부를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 향기나는 쌀을 만들기 시작한 조 대표. 그 후 오랜 시간이 흘러 밥을 해놓으면 찹쌀을 섞어놓은 듯 찰기와 윤기가 있고 단백질 함량이 낮은 덕분에 오래 놔둬도 밥맛이 우수하며 밥할 때 고소하고 달콤한 누룽지 냄새가 나는 골든퀸 삼 호가 탄생한 것이지요. 네이버 쇼핑에 쌀이라고 검색하면 광고 상품들을 빼고 가장 먼저 뜨는 인기 최고 쌀이 수향미인데요. 수향미는 화성시에서 만든 브랜드 이름이고 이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쌀 품종이 바로 골든퀸 삼 호입니다. 향기가 빼어난 쌀. 이거 완전 골든퀸 삼 호한테 딱 맞는 브랜드 이름인 것 같죠? 수향미를 먹어본 사람들의 리뷰를 보면 저마다 떠올리는 게 다른데요. 저한테는 그 냄새가 누룽지 사탕 냄새 같더라고요. 유니크한 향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 한번 빠져들면 몇 번이고 다시 찾게 되는 마성의 쌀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재작년에는 화성시에서 팔십억 원을 들여서 골든퀸 삼 호에 대한 전용 실시권을 취득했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엔 이십칠 퍼센트에 그쳤던 화성시 골든퀸 재배 면적이 이십이 년에는 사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났다고 하니 이대로라면 조만간 골든퀸 삼 호가 화성시의 특산품으로 자리매김할 것 같네요.
냄새가 기존의 그 밥맛의 구수한 냄새가 아니고 어, 특이한 냄새 향이 나요.
음, 누룽지 향 같으면서도 동남아 공, 공항에서만 파는
어,
너무 멀리 나가시네.
공,
아무리 글로벌이다 보지만 이게
약간 향신료 같은 느낌의 그런 향이 나요.
그러니까 향, 응.
그 누룽지 사탕 해서 <laughs> 나는 그 냄새가 나는 것 같거든요. 어, 근데 진짜 굉장히 강하네요, 향이.
얕은 누룽지 냄새 비슷한데 이게 또 묵은 쌀 냄새도 아니고 좀 특이한 향은 맞아요. 예과는 약간 쌀이 좀 뭉침이 좀 덜하지 않나. 심하진 않은데 앞에 있는 쌀보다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나요.
향이 강하네요. 씹으면서도 이 향이 다 느껴지네요. 향은 이제 그 누룽지 향이 좀 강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쌀에 구수한 그런 냄새랑 뭐 여러 가지가 좀 섞여서 딱 이렇게 호감이 가는 그런 향은 아닌데요. 부슬부슬 해가지고 이렇게 잘 떨어지고 이러는데 씹었을 때는 찰기는 있어요.
씹으면 씹을수록 찰기가 강해져요. 이 사이사이에 찰기가 엄청 끈적끈적하게 붙는 느낌? 찰기가 좀 심하다고 느껴질 정도의 찰기?
그 정도예요?
아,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.
아니, 이게 주관적이니까.
네.
저는 저 찰기는 좀 굉장히 약한 편이고 별로 못 느끼겠어요. 대신 씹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씹어져요. 삼킬 때도 부드럽게 넘어가요, 지금. 이게 노인들이나 어린이들 먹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, 제 느낌으로는.
저도 육안으로 볼 때랑 먹었을 때랑 그 촉촉함은 약간 덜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맛이 있었고 그 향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조금 다른 분들은 약간 조금 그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구수해서 좋았습니다.
음.
그 맛 그대로 누룽지 맛 예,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 많이 선호할 수 있는 쌀이다.
그러니까 품종 이름은 골든퀸 삼 호인데 그 브랜드명으로는 수향미라고 되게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.
중국말로 시우샹메이.